물론입니다. 이어서 2026 기아 모하비의 세부적인 특징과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실제 운전 감각과 주행 경험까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2026 모하비는 단순한 대형 SUV를 넘어 프리미엄 플래그십 SUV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그 핵심은 바로 균형 잡힌 힘과 정숙함입니다. 기아는 새 모하비를 설계하면서 NVH, 소음 진동 거칠음, 성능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습니다. 차체 하부에는 흡음 패드와 방음 소재를 추가해 엔진 소음과 노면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줄였습니다. 엔진 idling 시에는 진동이 거의 전달되지 않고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 대화가 조용히 유지될 만큼 정숙합니다. 또한 주행 보조 기술은 이전보다 한층 더 똑똑해졌습니다. 새로운 AI 기반 주행 패턴 학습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습관을 인식하고 자동으로 주행 스타일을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이용하는 도로 구간이나 선호하는 차간거리, 가속 패턴 등을 학습하여 운전자가 원하는 반응을 더욱 자연스럽게 제공합니다. 이러한 인공지능형 주행 시스템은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줄여주고 도심 주행에서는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2026 모하비의 또 하나의 강점은 실내 공간 활용입니다. 대형 SUV답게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지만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스마트한 공간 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센터 콘솔 수납함은 깊고 넓게 설계되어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포트가 여러 개 탑재되어 탑승자 모두가 편리하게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장 기능이 포함된 컵홀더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 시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공조 시스템은 3존 오토 에어컨으로 앞좌석과 2열, 3열 각각 온도를 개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노 항균 필터가 적용되어 실내 공기를 항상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2열에는 별도의 rear control panel과 USB 포트, 시트 히터가 장착되어 뒷좌석 승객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3열 좌석은 전동식 폴딩 기능으로 간편하게 접거나 펼칠 수 있으며 폴딩 시에는 최대 1800리터 이상의 적재 공간이 확보됩니다. 이 덕분에 대형 짐이나 캠핑 장비를 싣기에도 충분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습니다. 2026 모하비는 전자식 변속 다이얼, e-shift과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EPB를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디지털 미러 시스템이 추가되어 후방 및 측면 시야를 더 넓게 확보할 수 있으며 비오는 날이나 밤에도 시야 확보가 우수합니다. 또한 새로운 증강현실 AR 내비게이션이 도입되어 실제 도로 위에 방향 표시가 겹쳐 보이는 형태로 길 안내를 제공합니다. 이는 운전자가 시선을 돌리지 않고도 직관적으로 주행 경로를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2026 모하비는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자랑합니다. 프레임 보디 구조 덕분에 비포장 도로나 경사로에서도 차체가 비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differential lock과 hill descent control 기능이 추가되어 급경사 구간에서도 차량이 미끄러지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내려갑니다.
또한 지상고가 220mm로 높아져 수심이 깊은 지역이나 험로에서도 충분한 주행 여유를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입니다. 핸들링은 정교하고 반응이 빠르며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코너링 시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브레이크 감도는 부드럽고 일정하여 급정거 시에도 흔들림 없이 멈춥니다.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이 주행 속도에 따라 조향력을 조절하기 때문에 도심에서는 가볍게, 고속에서는 묵직하게 조향할 수 있습니다. 차량 관리와 유지보수에서도 새로운 기능이 돋보입니다. 기아 커넥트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정기 점검 시기가 되면 자동으로 알림을 제공합니다. 또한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버전으로 유지할 수 있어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때마다 서비스 센터 방문 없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기아는 2026 모하비를 통해 진짜 SUV의 가치를 다시 정의했습니다. 견고한 차체, 강력한 엔진, 최신 기술, 그리고 최고 수준의 승차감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중동, 동남아, 유럽 일부 지역에서도 수출이 예상되며 글로벌 SUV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상과 디자인 옵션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2026 모하비는 Classic Black, Midnight Gray, Deep Forest Green, White Pearl 등 총 8가지 외장 색상을 제공합니다. 인테리어는 브라운, 베이지, 블랙 3가지 톤으로 구성되며 고급 가죽과 우드 trim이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요약하자면 2026 기아 모하비는 과거의 강인함에 첨단 기술을 더한 완성형 SUV입니다. 오프로드의 거친 길에서도 도심의 부드러운 도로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그 어떤 환경에서도 운전자에게 안정감과 자신감을 줍니다. 대형 SUV 시장에서 모하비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기아가 SUV에 대해 얼마나 진지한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지금까지 Rev and Ride에서 2026 기아 모하비의 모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최신 신차 리뷰와 글로벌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